눈썹. 여기 아주 그냥 어떤, 어떤 거 하나가 그냥 제일 많이 길었네. 눈썹도 시, 신기하게 긴, 긴 눈썹만 기, 길어지는 거. 옛날 도사 내 이름 내 이름 뭐야 박현남으로 지어준 도사가 눈썹도 얼마나 길고 수염이 여기까지 길어. 근데 그 사람은 항상 그냥 기억에 남더라고. 이름을 지어줘서 그런가. 도사 차림인데 아주 신선한 도사 같아. 그리고 여기 지금 저기 저 사람 고치는 할아버지 있지? 둘이 다 이름이 똑같아. 근데 그 할아버지하고도 약간 닮았어. 진짜. 저, 저분도 하, 머리도 하얗고 수염도 하얀데.
자, 올리지
이번 겨울에 하면은 한 두 달 있다가 이, 지난번에 언제 머리 잘랐더라? 한, 한 달 반이나 두 달에 한 번씩 잘라놔. 지금 어쨌든 잘라보니 아니 애기 나오기 전인데 바로 나오기 전에.
달 넘었어.
더 크게 하자.